다음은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패스트캠퍼스에서 강의를 하게 될 MCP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. MCP는 Model Context Protocol이라고 이제 모델의 맥락을 입력해서 어떤 통신을 하는 통신 수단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클로드를 활용하는데 클로드나 커서나 최근에 챗GPT에서 이제 에이전트 모드라는 게 또 나왔죠. 그런 이제 에이전트에 살짝 가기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최근에 이제 이 MCP들이 원래는 이제 클로드 데스크탑을 설치를 하고 뭐 블렌더랑 연결하든지 캐드랑 연결하든지 아니면 스케치업과 연결을 하든지 해서 얘를 클로드에서만 프롬프트를 입력하면은 블렌더나 스케치업이나 캐드가 작동을 하는 그런 형태인데 최근에는 핸드폰에서도 제 스마트폰에서도 클로드 앱을 열고 뭐 간단한 뭐 캔바라든지 노션이라든지 몇 가지의 그런 어플들은 얘네들이 핸드폰 어플에서도 이렇게 에이전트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주로 강의할 이제 클로드와 블렌더의 MCP는 클로드라는 LLM AI가 있고요. 이제 거기에 뭐 UV 패키지라든지 파이썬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애드온들을 설치를 해서 블렌더와 서로 소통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. 그래서 클로드에서 설명을 해주면 얘가 블렌더가 작동을 해서 모델링을 하는 그런 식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한 15시간 정도 패스트캠퍼스에서 강의를 하게 될 부분들은 이제 클로드와 블렌더를 연결해서 그거를 모델링을 하고 걔를 어떻게 앞선 저의 제 그 AI를 쓰는 시퀀스에 맞춰서 이거를 이제 발전시키는지 그런 부분들을 어떤 커리큘럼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쓰고 있는 MCP 서버들인데요. 뭐 캔바도 있고 유튜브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가져오면은 얘가 학습을 시켜서 뭐 요약을 시켜준다든지 얘를 다시 유튜브에서 요약된 내용을 다시 클로드한테 입력을 해서 제가 모델링을 하거나 뭐 캔바 작업을 하거나 할 때 이제 학습을 시켜준 역할도 하고요. 뭐 데스크탑 커맨더 같은 경우는 제 컴퓨터를 얘가 조종을 해줍니다. 뭐 바탕화면이 너무 지저분한데 바탕화면 좀 싹 정리를 해줘 라고 하면은 바탕화면에 있는 파일들을 이 클로드가 싹 정리를 해줍니다. 뭐 어떤 폴더에 다 옮겨줘 라면 옮겨주고요. 뭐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이제 클로드가 명령을 내리면 스케치업으로 모델링을 할 수가 있고요. Sequential thinking 같은 경우는 이제 클로드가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똑똑하게 생각을 해주는 거고요. Tripo MCP 같은 경우는 이제 그 AI 모델링 하는 툴 중에 Tripo라는 Tripo 뭐 이런 MCP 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AI 툴이 있습니다. 얘를 클로드랑 연결시켜서 내가 뭐 Tripo를 활용해서 뭘 만들어줘 라면은 걔가 자동으로 만들어줘서 클로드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 그런 과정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뭐 블렌더가 있고요, 뭐 노션이 있고요, 뭐 이런 식의 캘린더가 있고, 뭐 Gmail 내 대신에 메일을 써줘라고도 할 수 있고, 내 8월 캘린더, 구글 캘린더를 검색해서 내가 8월에 무슨 일정들이 있는지 정리를 해서 노션에 입력해줘라고 하면은 제 8월 일정을 클로드가 확인을 하고 노션에 입력해서 저장까지 해줍니다. 뭐 그런 식의 과정들을, 그러니까 에이전트 역할을 해주는 게 이제 MCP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MCP를 뭐 연결하는 방법들이 좀 있고요. 여기에 대한 자세한 과정은 본 수업 과정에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블렌더로 모델링 했던 부분들인데요. 이제 이렇게 이건 뭐 자하 하디드 스타일의 화분을 만들어줘. 이 정도의. 그리고 나뭇잎을 얘가 만들면 조금 정확하지 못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네가 가지고 있는 무료 asset 중에 Polyhaven asset에서 나무를 이렇게 관엽식물을 다운받아서 여기다가 식재를 해줘. 이 정도까지만 명령을 내려도 이런 식의 화분이 나옵니다. 이런 식의 화분이 나오고 얘를 뭐 소라라든지 Flux Kontext로 렌더링 해줘. 주변에 방을 만들고 소파도 하나 만들고 밑에는 러그를 깔고 이 화분을 소파 옆에다 놔줘. 이런 식으로 이제 MCP를 통해서 모델링을 하고 렌더링까지 한 이런 느낌입니다. 사실 처음 해보면 한 저도 처음에 블렌더랑 MCP 연결해가지고 클로드 MCP 연결을 해가지고 써봤을 때 에이 안 되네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여기서 프롬프트라든지 reference들을 조금 섞고 그다음에 몇 가지 API들을 좀 데리고 와서 쓰면은 굉장히 효과적인 그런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모델링도 사실 뭐 한 1, 2주만 서로 같이 공부를 해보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모델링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안도 다다오 스타일의 2층 집을 만들어줘 모델링을. 이건 API도 하나도 안 쓰고 그냥 모델링을 만들어줘 라고 했던 그런 모습이고요. 그래서 약간 좀 미니멀하고 한 재료들을 쓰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왔고, 이 옆에 있는 나무는 폴리헤이븐에서 예쁜 나무 두 그루 좀 크게 해가지고 이 주택 양쪽에다 심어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델링을 만들었던 겁니다. 그리고 주택 앞에는 얕은 30cm 정도의 얕은 담장을 두르고 그 앞에는 아스콘 포장을 해줘. 얘가 다 클로드가 다 모델링을 해준 겁니다. 저는 이제 말로만 하고요. 네, 폴리헤이븐의 주택 옆에 심어줘. 네, 뭐 이런 식의. 여기까지 한 10분 걸렸나요? 10분에서 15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아주 편안하게 제가 제 부하 직원한테 야, 너 이것 좀 해봐 라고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듯이 이거를 이제 시키는 거죠. 클로드한테. 그러면 얘가 이제 만들다가 뭐가 잘못됐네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뭘로 해보겠습니다. 해서 한 뭐 10분, 15분 뭐 계단의 수치 같은 것도 전 말하진 않았어요. 근데 얘네들이 이제 벡터 같은 게 조금 약해서 얘가 뭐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계단처럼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두 개 정도는 이렇게 뭐 튀어나와 있다든지 얘가 뭐 건물이랑 완전히 붙지 않고 좀 떨어져 있다든지 뭐 이런 식의 약간 오류들은 범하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사람 손으로 살짝만 옮겨줘도 충분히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손으로 move, 뭐 G 버튼 눌러서 왔다 갔다 하는 거, 뭐 앞뒤로 뭐 회전시키는 거, 요 정도만 사람이 좀 나중에 정리를 한번 싹 해주고 나머지는 클로드가 다 한 모델링입니다. 그거를 이제 Flux One Kontext로 가져와서 숲속에 있는 집처럼 이제 모델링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마감재도 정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는 높은 산이 있고 숲에 둘러싸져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모델링을 한 사례이고요. 이거를 앞에서 이제 모형을 이렇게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렌더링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죠. 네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desk set을 한번 모델링을 한 거고요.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API들도 썼고 실제로 내가 직접 예, 클로드가 직접 모델링 한 것도 있고 해서 모든 건 다 이제 클로드 상에서 명령어가 내리지만 이 좀 복잡한 애들은 이제 뭐 Hyper 3D API를 써서 모델링을 해줘. 뭐 Tripo 3D 모델링 API를 써서 모델링을 해줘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클로드에 명령을 하면 아까 제 그 MCP 서버 리스트에 보셨으면 이제 Tripo MCP도 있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이제 클로드가 걔네 API를 끌고 와서 이걸 또 만들어 줍니다. 그래서 내가 그냥 클로드와 직접 클로드 자체의 어떤 두뇌로 모델링을 한 것도 있고 남의 두뇌를 또 빌려옵니다. 이 클로드가 MCP로 또 다른 MCP를 끌고 와서 걔네 두뇌를 가지고 와서 모델링을 하고 그걸 다시 블렌더 연결이 돼 있는 블렌더로 넣어주는 그런 복잡한 과정을 하는데 저는 그냥 명령어만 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제가 만약에 Tripo 홈페이지에 가서 이걸 만들고 다운받고 다시 블렌더를 열어서 키고 색깔 텍스처 입히고 막 이렇게 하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. 그거를 클로드 한 플랫폼 안에서 클로드야, Tripo 써서 이거 만들고 그다음에 데스크는 이렇게 만들고 해서 블렌더에다가 다운로드 해줘 라고 하면은 블렌더에서 다 모여서 이렇게 세팅이 되는 그런 형태고 얘를 이제 뭐 렌더링을 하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뭐죠? 이거 키보드까지 키보드의 이 키의 숫자까지 모두가 다 정확하게 들어가는 그런 형태까지 렌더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제가 지금까지 정돈을 해놓은 AI render를 위한 workflow 최적화는 다음과 같은데, 이제 첫 번째로 보시면 한 0.5, 50% 정도는 이제 3D 구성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건축물의 디자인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되게 싱크 맞추는 작업을 덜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3D 구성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미드저니를 사용을 해가지고 거의 80%의 무드 구성을 거칩니다. 그리고 95%까지는 그래도 포토샵을 조금 동반한 Stable Diffusion이나 Firefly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미지를 수정하고 정리하는 작업을 거치게 되고, 이제 마지막 final touch로 이 Magnific AI라고 하는 디테일 upscale 해주는 도구거든요. 그래서 요걸로 detail up을 마무리해서 이미지를 정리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 그래서 이 부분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, 먼저 건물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것도 이제 하나은행 프로젝트였는데, 건물 경우에는 이 정도의 윤곽만 나와줘도 AI가 창문 내부까지 표현을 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이노나 스케치업에서 뭐 이 정도 모델링 만들어 놓고 건물하고 뭐 도로나 이 주변 건물들의 구분이 어느 정도 톤으로 구분 가능한 정도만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건 조금 모델링이 많이 된 거긴 한데, 이것도 이제 그때 좀 공무원 단계에서 아, 이거 너무 실사 같지 않잖아 라고 해서 까이고 까이다가 이제 저희한테 오게 된 건데, 이쪽 그 내부에서 어떻게든 주변도 좀 많이 디테일하게 해서 통과를 하려고 했는데 경관심의를 통과를 받지 못해서 이제 저희한테 온 건데, 이 정도면은 정말 훌륭한 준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모델링 만질 것도 없이 이 스크린샷 이미지만 가지고 AI 돌려서 납품을 한 케이스고요. 이것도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이 조경이나 질감, 건물의 질감 이런 것들이 더 사실적으로 표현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디테일의 디테일 컷인데, 여기 창문 내부 보시면은 반사 같은 거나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창문 내부 표현까지 좀 기가 막히게 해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작업할 때 전 되게 꿀 빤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AI는 좀 대략적인 가이드만 있으면 배경 생성하는 것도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요거는 중계본동 PT 이제 아파트 단지 작업 때 배경 생성을 AI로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었는데, 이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미드저니에서 생성한 항공뷰 이미지를 탁탁탁 갖다 붙여놓고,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러프 스케치로 쭉쭉쭉 갈겨서 Stable Diffusion 돌려가지고 완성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업 과정을 알 수 있듯이 이거는 그냥 뒤에 있는 거는 구글 어스 따다가 붙이고 이 부분도 다 Stable Diffusion으로 이런 방식으로 생성을 한 내용입니다.
그리고 중계본동 작업할 때만 해도 없었는데 이 AI가 개발되는 발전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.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에는 올 초에 강화리조트 작업했던 건데 그 미드저니에서 다양한 무드 구성이 가능해졌어요. 그래서 사실상 Stable Diffusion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드저니가 이미지 무드감 같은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전에는 이제 미드저니의 기존 이미지를 유지한 채 이미지를 조금 바꾸는 컨트롤러가 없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이게 올 초에 생겨가지고 강화리조트에 좀 적용을 바로 해볼 수 있었던 좋은 예시였어요. 그래서 이런 무드감 있는 이미지를 미드저니를 통해서 뽑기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. 보시면 뭐 빠르게 무드 같은 것도 바꿔볼 수도 있고 계절 변화 같은 것도 다양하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드저니에서 1차안을 뽑아내고 나면 이렇게 보시면 되게 뭐 해상도가 깨진다거나 뭉개진다거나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Stable Diffusion으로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스케일도 조정해주고 디테일도 up 시켜주고 해가지고 거의 95% 정도 Stable Diffusion으로 이미지를 다져 나갑니다. 그래서 마지막 터치로 이건 이제 Magnific AI라고 하는 upscaling 프로그램인데 이게 좀 노이즈 처리해주는 그 기술이 좀 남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화질 이미지도 이렇게 되게 고화질로 재구성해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터치로 얘까지 거쳐서 이미지를 마무리하게 됩니다. 이거는 이제 만들어진 이미지 가지고 영상화를 시켜본 사례인데 이건 제가 처음에 영상 생성을 배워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자료예요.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이제 Kling AI라고 하는 툴을 이용해서 건축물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보여준 사례입니다.
네, 그래서 이거는 제가 Kling으로 작업한 내용인데요. 이거는 패캠 강의 내용에도 담겨 있을 거고요. 요즘에 생성하는 영상 AI가 이 정도로 좋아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거 클라이언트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좋아하시죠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0.5까지는 3D 구성, 그리고 미드저니로 무드 구성, 그리고 Stable Diffusion과 Firefly로 정리를 하고 Magnific으로 detail up을 한 다음에 Kling이나 뭐 Luma AI, Pika Labs Gen 3 같은 영상 툴로 영상화를 해서 AI 렌더링을 뽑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.